선배님, 리브 골프가 이번에 한국에서 펼쳐지잖아요. 그거 알고 계세요?
네, 알죠. 제가 이제 리브 골프에 이제 좋아하는 스타들 많습니다. 제가 이제 가르시아 좋아하고요. 그리고 이제 브룩스 켑카, 디셈버, 그리고 미켈슨, 미켈슨 또 나랑 동갑이에요.
음.
그리고 패트릭 리드, Kevin Na하고 또 이제 장유빈도 있고, 또 데니 리, 우리 또 나와줬잖아요.
그래서 선배님은 리브 골프에 대해서 얼마나 아시는지를 퀴즈를 하나 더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네네.
리브 골프의 리브는 뭘 줄인 말일까요? A. Love is Victory.
음.
B. 로마 숫자 오십사. C. Less Invited Victory. D. Lively International Viewers.
아, 리브 골프 있잖아요. 송도 잭 니클라우스에서 오월 이일부터 이제 사일까지 삼 일간 열립니다. 보통 골프대회들 사 일 열리는데 사 일이 너무 좀 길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. 그래서 오십사 홀 플레이합니다. 그래서 로마 숫자 오십사를 뜻하는, 그래서 리브, 예, 골프가 맞죠.
네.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. 리브 골프의 경기 방식은 다음 중 무엇일까요? A. 조용히 한 명씩 플레이. B. 모든 선수가 동시에 시작. C. 구호 외치고 플레이. D. 응원단과 함께 플레이.
리브 골프는 이제 가면은 뭐 음악도 나오고 그러고요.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샷건 방식으로 해서 순위가 그때그때 막 바뀌어요. 예, 그게 또 이제 볼거리죠. 동시에 시작한다.
그러면 이제 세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. 리브 골프 선수들은 몇 명씩 팀을 이루어 경기를 할까요?
리브는 이제 개인전하고 단체전이 진행이 되는데 네 명 팀을 이룹니다. 개인전도 있고, 그래서 이제, 어, 그래서 우리 이제 어, 아이언헤드, 우리 Kevin Na, 데니 리, 그리고 이번에 이제 장유빈 선수, 또 일본 선수 이제 코지마 선수에서 항상 또 아이언헤드를 또 응원합니다.